오늘도 제비가 왔습니다. 근데 이게 뭐지? 왜냐면 이번에는 제가 주문한 게 좀 이것저것 잡다한 게 많아가지고요. 이제 어느 건지 저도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. 아이고, 일단 열어보면 알겠지. 아, 케이스 고급지고요. 뭐지 이거? 무슨 시스템? 아, 열어보면 압니다. 아, 에어브러시. 이거 원래 제가 컴프레셔 있거든요. 저놈 있는데 저거 너무 오래돼가지고요. 좀 애가 상태가 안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근데 사용은 해봐야 알겠죠? 근데 불량이겠어 뭐? 사용 설명서. 근데 나 외국어 패치 안 돼 있는데 대충 써보면 알겠지, 씨. 그죠? 일단 여기 본체고, 이게 충전하는 거겠지? 요렇게 맞는 것 같은데, 그렇지. 이렇게 충전하고 여기다가 물감이나 뭐 넣고 돌려서 빼나? 뭐든 만져보는 게 제일 좋아요, 사실. 요거는 소량인가? 소량? 그리고 요거는 대량이겠죠? 양이 많은 거. 나중에 물 넣어가지고 분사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겠다. 뚜껑 빼고 칙칙, 이 뒤로, 앞으로 뒤로. 에이, 일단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이거 어차피 선 있고, 물, 분무기, 물이 있는데, 아, 이게 진짜 별걸 다 해본다. 근데 이거는 바로 테스트를 해봐야지 속이 시원합니다. 아, 잠깐, 이거 저기, 아이고, 이거 저기 디카 건데 먹히겠지?
하하! 되는구만. 오케이, 좋았어. 자, 이렇게 해가지고, 아이, 통이 생각보다 좀 무게가 돼요. 아, 이거 굳이 큰 거 필요 없고 작은 걸로 일단 바꾸고요. 물을 먼저 넣어야 되나? 자, 물 좀 빌릴, 뭐, 아이씨. 이래서 모르면은, 아이씨, 이러면서 배우는 <laughs> 겁니다. 아, 뭐 별거 있나, 이씨. 다시. 그러니까 끼우고 물을 넣는 거구나. 내가 뭐 알아야지 하면서 넣는 거라니까. 요렇게 꽉, 꽉, 꽉 끼우고 물을, 야씨, 이거 물감이나 잉크였으면 끝내줬겠다. 씨. 완전 바닥이 완전 칠갑을 하고, 이거를 잠깐만요. 요거를 돌려야 되나? 돌려야. 제가 영상 촬영하면서 솔직히 이제 카메라 액정 화면을 잘 안 봅니다. 대충 찍히겠지 하고 대충 합니다. 이래갖고 어디다 뿌릴까? 이걸 뭐 파워 눌러야 되나? 오, 뭐야, 뭐야. 아하, 이게 이제, 오, 나와, 나와. 지금 그냥 바람만 나오고요. 씩씩 하니까 나와, 나와, 나와. 좋았어. 아, 알겠다. 아, 시원하네, 이거. 여름에 잘 써야 되겠다. 아, 알겠습니다. 알겠다, 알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성능 좋네요. 이게, 아, 가격이 <laughs> 얼마였지? 아이, 제가 가격은 따로 표기를 하겠습니다. 물건 사놓고 가격은 참 기억도 안 하고, 에라이씨. 하여간 가격도 괜찮았었어요. 솔직히 요즘 대부분 물건들이 알리익스프레스나 타오바오, 제가 봤을 때 타오바오 쪽이 조금 더 저렴한 것 같은데 거기는 제가 안 돌았어요. 그냥. 알리가 아무래도 편한 거는 맞고, 간혹 이렇게 잘만 이렇게 운이 좋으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, 아휴, 그냥 버려. 귀찮아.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가 정말 몇몇 진상 판매자 빼고는 아주 좋습니다. 거래가 아주 만족스러워요. 칙칙. 아씨. 하여간 물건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가격은 지금 기억이, 아니 너무 당연한 것 같이 얘기한다. 물건 기억 안 되고요. 제가 나중에 표시를 하겠습니다. 예, 이거 완전 좋다. 씨. 좋았어. 이거 익숙해지면 제가 이거를 저기 구간 애들 메이크업 할 때 그때 하려고 제가 사본 거거든요. 아니면 뭐 저기 바디 페인팅도 괜찮겠고, 씨, 모르겠다. 여기저기 다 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요런 제품을 써본 경험은 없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좋은 구매를 해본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물건 좋다. 그러면 일단 요거 사진은 제가 따로 찍고 구매 확정해줘야 되겠죠? 그래야지 판매자가 얼른 결제를 받겠지. 저도 이제 비즈니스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것의 중요함을 아주 잘 알겠더라고요. 결제 확인 한번 하면 되는 것도 빨리빨리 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. 여기까지. 아, 물건 좋다. 사진은 따로 찍고, 제가 또 다른 거 저거 있어요. 저거 영상도 찍겠습니다. 따로. 근데 업로드는 나눠서 할게요. 너무 한꺼번에 확 올리면 좀 이상할 것 같아. 좋은 물품을 잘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